계속. 어휴, 하담이 그냥 싱 도는 것도 잘 돌고. 어이구, 아주 그냥 싱싱싱 잘 탔네요. 아주 이제는 세련되게. 누나랑 저 직진 또 저 앞으로 또 가. 씩. 어디 누나. 어이구, 하담이가 왜 이렇게 여유 있게 잘 타니? 아이리는 잘 타지 당연히. 옛날부터 잘 타고 얘는 지금부터 잘 타고. 이제 할머니가 이제 옆에 안 따라가도 될 정도로 잘 타. 아주 발 올리는 거 보면 예술적이야. 24개월, 5개월, 6개월, 7개월, 27개월, 8개월 돼가네. 28개월짜리네요. 11월, 12월, 1, 2, 3, 4, 26개월. 예, 26개월짜리 애기네요. 아니다. 24에다가 12월에 4, 28개월, 28개월, 9개월 돼가네요. 4월이 지나가면. 10월 11일생, 10월 말일생이라. 또 가자, 그리. 저기 공원으로 한 바퀴 돌아. 공원 안 가? 아이고, 힘들어.
애기 있다. 애기 반짝반짝. 이런 거 반짝반짝 애기야?
애기야, 그래.
응.
장미꽃 있네.
애기야?
애기야, 얼른 가. 얼른 와.
맞아, 맞아.
그러네. 에그가 반짝반짝하네.
맞아. 예쁜 애기 맞아.
예쁜 에그야? 반짝반짝 에그야. 얼른 가자 그런다, 누나가. 어휴, 어휴, 누나가 가자니까 빨리 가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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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무서워.
무서워? 왜?
아니, 공원으로 가자.
공원으로 가자. 또 네가 앞서. 공원으로 가자.
공원 가자.
공원으로 가자. 또. 어이, 누나 뒤따라가.
좋아.
누나가 대장이야. 할머니는 부지런히 쫓아가고. 쟤네들 속도에 맞춰서. 또 애그 한번 보고 반짝반짝. 아, 만지지는 말고.
애기가 예뻐.
아까 만지지는 말어. 장미 가시 있어. 얼른 가 또. 누나. 누나 빨리 가.
저 돌 봐봐.
알았어. 누나 빨리 가. 얘 뭐해 빨리. 얼른 간다 간다 빨리 가.
또 애기가 있다.
그러니까 얼른 거리가 공원으로 가. 이 집에는 애들이 좋아하는 거. 곧 있으면 부활절이구나.
또 애기 있다.
곧 있으면 부활절이라 그러구나. 이 집은 크리스마스, 성탄절, 부활절 애극이냐. 애들이 좋아하는 저기를 가.
맞아. 애들.
여기 공원으로 다시 또 돌아가는 입구라. 네. 바퀴. 공원이 바로 이 애들 있는 공원이 있어서 좋아요. 저쪽 저 뒤로 가도 갈 수 있고. 근데 여기만 빙글 도는데 이제 애들이 크니까 뒤따라다니면서 꽃도 찍고 그렇습니다. 빨리 갔네. 또 놔두고 이제 미끄럼틀 타네요. 지 누나 미끄럼틀 타면 아까는 타려고 하지도 않더니 얼른 미끄럼 타고 놀아. 옳지. 아까는 놀라고도 안 하더니 이제 내려와. 으익 내려와. 으익 끄 하는 거야. 이 삐뽀 빨리 빨리.
장난감이 많이 없어.
휘 슝 내려와.
여기 말고 다른.
내려와. 얼른 가, 간대. 누나 간대. 빨리 내려와. 가. 따라가 누나. 얼른 내려가. 아 뜨거. 오, 진짜. 어이구 어이구. <laughs> 점핑 잘하네. 또 누나 간다. 어디 간다. 가자. 또 누나 뒤 따라가. 킥보드 여기 있잖아. 킥보드 여기. 누나 저거 탄대. 누나 하는 대로 지금 따라서 해. 아이고. 또 가. 어이, 동생이 먼저 간다. 어이, 동생 간다. 어디로 가냐. 아, 똑같은 걸로. 둘이 경쟁 안 하려고 지금. 똑같은데. 쟤는 또.
저거 할래. 하담이.
아니, 쟤가 하고 있는데 뭘 저거 할래가 뭐고. 얘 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해.
오, 에어컨.
또 타고 가자. 아이고, 뜨거워라. 가야 되겠다, 할머니는. 아이고, 뜨거워. 햇빛이 너무 뜨거워. 할머니 햇빛이 지금 되게 뜨겁네. 킥보드 타 가자. 네가 앞서서. 하다마 네가 앞서. 옳지. 가자. 그럼 누나가 오겠지. 너가 먼저 가. 이번에는. 누나 올 거야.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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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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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네가 먼저 와. 집으로. 집 어디야? 누나 뒤 따라가려고. <laughs> 얼른 누나 앞서.
여기로 갈 거지?
또 이리 갈 거야? 아이고, 누나 따라가야지. 아이, 누나 맘이야. 저기로 갈 거야. 저기로 가야지.
아이고, 뜨거워서 못 있겠네. 뒤 쳐다보면서 할머니 오나 안 오나 뒤 쳐다보면서 막 하네요. 아이고, 내 팔이 이제는 말을 안 듣네. Bye. Bye bye. <laughs> Bye bye. 할머니한테 bye bye 하고 나도 따라왔다. 이모들아. 이제 애들 뒤따라 저 스톱. 그 뭐야, 브레이크 밟는 게 웃겨요. 덥지? 또 누나 간다. 어이, <laughs> 어이, 누나 간다. 누나 가는데 막 뒤따라. 어이, 되게 빨리 밟네. 우와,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빨라? 다친다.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쫓아.